자, 오늘은 최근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한미반도체에 대해서 깊이 있게 분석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 종목은 지금 엄청난 기로에 서 있습니다. 자, 왜 그런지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가장 눈에 띄는 거는 지금 곽동신 회장의 움직임이라고 할 수 있죠. 자, 시월 이십구일 공시를 보면은 지금 회장이 또다시 오십억 원 규모의 자사주를 사재로 취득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자, 십일월 이십육일까지 장내에서 매입을 할 예정인데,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지금 이게 처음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부터 지금까지 이 곽 회장이 개인 돈으로 쏟아부은 자사주 규모가 자, 무려 사백칠십삼억입니다. 자, 이거는 단순히 주가 방어 차원이 아니라는 거죠. 자, 경영진이 자기 회사 미래에 대해서 얼마나 확신하는지를 보여주는 가장 강력한 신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대체 한미반도체가 뭘 하는 회사길래 회장이 이렇게까지 확신을 할까요? 자, 핵심은 바로 자, 티씨 본더라는 장비라고 할 수 있죠. 자, 이게 뭐냐면은 자, 요즘에 뜨거운 에이아이 반도체의 심장이라고 불리는 자, 에이치비엠, 그러니까 고대역폭 메모리를 만드는데 절대적으로 필요한 장비라고 할 수 있죠. 자, 반도체 칩들을 위아래로 쌓아 올릴 때 열과 압력을 가해서 붙이는 건데, 자, 이게 없으면은 에이치비엠 자체를 만들지 못합니다. 자, 그리고 한미반도체는 이 티씨 본더 시장에서 지금 세계 일 등이라고 할 수 있죠. 자, 이 회사가 지금 천구백팔십 년에 설립돼서 자, 지금 전 세계에 삼백이십여 개 고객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천이 년부터 지금 지적재산권 강화에 집중을 해가지고 지금까지 에이치비엠 관련 특허만 자, 백이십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는 마이크론을 밀착 지원하기 위해서 지금 싱가포르에 현지 법인까지 세웠습니다. 자, 이 정도면 기술력과 시장 지배력 측면에서 독보적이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런데 여기서 변수가 하나 등장합니다. 자, 바로 지금 한화세미텍과의 특허 전쟁인데, 자, 이게 단순한 법적 공방을 넘어서서 자, 향후에 그 수주의 판도를 완전히 뒤바꿀 수 있는 게임 체인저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타임라인을 보자면, 자, 작년 십이월에 한미반도체가 먼저 그 한화세미텍이 자사 특허를 침해했다면서 소송을 걸었어요. 자, 그러자 한화세미텍이 올해 오월에 해당 특허에 대한 무효 심판을 청구하면서 맞대응에 나섰고요. 자, 최근에는 지금 한화세미텍이 그 김앤장을 대리인으로 세우면서 역으로 지금 한미반도체를 특허 침해로 소송을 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한미반도체는 즉각적으로 입장문을 내고 사실에 근거하지 않은 적반하장 소송이며 후한무치한 역고소라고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거는 세계 일 위 기업으로서의 자존심이 걸린 싸움이라고 할 수 있죠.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 만약에 이 특허 소송에서 지면은 이미 납품한 장비들까지 드러내야 하는 극단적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실제로 올해 상반기에 그 에스케이 하이닉스 수주전을 보면은 한미 반도체가 사백이십팔억, 자, 한화세미텍이 삼백팔십오억. 자, 그러니까 사실상 무승부라고 할 수 있고요. 자, 연내 추가로 지금 수백억 규모 발주가 예상되는 상황에서 이 특허전의 결과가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지금 에이치비엠포 신규 장비 채택 여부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러니까 반도체 소부장에서 지금 체크포인트 일 순위가 한미 반도체라고 할 수 있는데, 자, 핵심은 이 에이치비엠포에서 한미의 신규 장비가 채택이 되느냐 마느냐 이거라고 할 수 있죠. 자, 현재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기존 장비를 업그레이드 하기를 선호하고 있고, 자, 한미 반도체는 신규 장비 공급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신규 장비가 채택되면은 기존 대비해서 거의 사십 퍼센트 안팎의 추가 비용이 발생하기 때문에 자, 단가 효과가 엄청나게 크다고 할 수 있죠. 자, 그러니까 매출과 이익의 레버리지가 훨씬 커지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아직 그 에이치비엠포 발주는 본격화되지 않았고요. 자, 결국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최종 선택과 발주 타이밍이 주가의 방향을 가를 수 있는 핵심 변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차트를 한번 볼까요? 자, 최근에 주가 흐름을 보면은 정말 극적이라고 할 수 있죠. 자, 칠월부터 거의 삼 개월 동안 진짜 아주 지루하게 구만 원 부근에서 박스권 횡보를 하고 있었죠. 자, 그런데 시월 초부터 거래량이 이렇게 폭발하기 시작하더니 완전히 수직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시월 이십일일, 자, 그때 최고가 십오만 구천이백 원까지 직행했죠. 자, 거래량의 패턴을 보면 전형적인 기관 그리고 외국인의 동반 매수세가 유입된 시세 분출 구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한 열흘 전부터 흐름이 좀 달라졌습니다. 자, 시월 이십일일에 자, 고점을 찍고 나서 윗꼬리가 나오면서 거래량이 감소하기 시작했죠. 자, 지금은 단기선인 오일선, 십일선이 여전히 상승 중이기는 하지만 캔들이 단기선 위아래를 오가면서 지금 혼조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의미냐? 그러니까 세력이 본격적으로 매도에 나선 거는 아니지만 자, 상승 탄력이 둔화되면서 그러니까 숨고르기 구간이다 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지금 지지와 저항 포인트를 짚어보자면 자, 일 차 지지선은 자, 십삼만 오천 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게 현재 십일선이 위치한 자리라고 할 수 있죠. 자, 만약에 여기서 무너지면 자, 이 차 강력한 지지선은 자, 십이만 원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십일선 부근까지 내려올 수도 있다는 거죠. 자, 반대로 저항선을 보자면, 자, 단기적인 저항선이 지금 십오만 원 중반대입니다. 자, 여기가 최근 고점권에 형성된 매물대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지금 이평선 배열이 여전히 정배열을 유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상승 추세가 완전히 꺾인 게 아니라는 얘기죠. 자, 그리고 거래량도 확 꺾이지 않고 어느 정도 유지가 되고 있고요. 자, 이거는 세력이 이탈한 게 아니라 자, 물량을 재정비하고 있을 가능성을 시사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일봉으로 보고 있는데, 자, 분명히 눌림 조정이 맞기는 하지만, 자, 진짜 큰 추세로 보자면은 하락 전환의 신호는 아직 나오지 않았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보기에 가장 강력한 시나리오는 이겁니다. 자, 십일월 초에 단기 조정을 마무리하고, 자, 십육만 원 돌파를 재시도하는 구간으로 진입을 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현재는 단기적인 급등 후에 자, 건강한 눌림 조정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만약에 십삼만 오천 원 여기 지지선만 확실하게 지켜준다면, 자, 거래량이 다시 붙는 순간 세력이 다시 한번 십육만 원 이상 돌파를 시도할 거라는 거죠. 자, 특히나 지금 이십일선이 상승 기울기를 계속 유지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세력 입장에서는 지금처럼 눌림 매집 후에 이 차 상승 파동을 노릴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차트상으로는 지금 아직 상승 추세가 꺾인 게 아니라서 자, 이 차 파동 전에 숨고르기 구간이다. 자, 이렇게 보는 게 굉장히 합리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게다가 시장의 반응도 이를 뒷받침한다고 할 수 있는데, 자, 시월 삼십일, 자, 기관의 순매수 일 등이 한미 반도체였습니다. 자, 순매수 금액이 얼마냐면 삼백육십오억을 넘으면서 단연 돋보였다고 할 수 있죠. 자, 인공지능 반도체 패키징과 에이치비엠 검사 장비 시장 확대 기대감이 주가를 계속 밀어 올리고 있다고 할 수 있고, 자, 미국과 대만의 반도체 공장 증설로 테스트 장비 수요가 폭증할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정리 한번 하겠습니다. 자, 한미반도체는 지금 세 가지 관점에서 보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는 티씨 본더 세계 일 등이라는 독보적 지위와 경영진의 확고한 자신감. 자, 그래서 지금 곽 회장의 사백칠십삼억 원 자사주 매입이 이를 증명하고 있죠. 자, 두 번째, 지금 한화세미텍과의 특허 전쟁이라는 자, 리스크 요인. 자, 이게 그 에스케이 하이닉스 발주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세 번째, 자, 에이치비엠포 신규 장비 채택이라는 최대 모멘텀. 자, 만약에 채택이 되면은 자, 사십 퍼센트 단가 상승 효과로 실적 레버리지가 폭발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여기에다가 지금 차트상으로 십삼만 오천 원 지지선이 확인되면 자, 십육만 원대 재시도 가능성이 높은 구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만약에 특허 소송에서 지금 한미가 우위를 점하고 에이치비엠포 신규 장비 채택이 확정된다면은, 자, 그리고 차트상 십삼만 오천 원 지지선을 확실하게 지켜낸다면은, 자, 한미 반도체는 이 차 상승 랠리로 충분히 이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반대로 특허전에서 밀리거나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기존 장비 고집을 계속하고 그리고 차트상 십이만 원대가 깨진다면은, 자, 조정이 더 길어질 수밖에 없겠죠. 자, 지금은 그 갈림길에 서 있는 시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입장에서는, 자, 단기적으로 특허 소송 진행 상황, 자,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발주 뉴스, 자, 게다가 십삼만 오천 원 지지 여부를 면밀히 추적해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중장기적으로는 에이아이 반도체 메가트렌드 속에서 한미 반도체의 기술력과 시장의 지배력이 얼마나 지속 가능한지를 판단하는 게 핵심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개인적인 얘기를 좀 드리자면 제가 진짜 차트 분석하고 최근 뉴스 기사 이슈까지 싹 다 찾아보면서 정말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자, 근데 정작 제가 걱정되는 거는 따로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아, 그렇구나 하고 그냥 끝내시는 거. 자, 그러니까 정보는 받았는데 실전에서 어떻게 써먹어야 될지 모르시는 거죠. 자, 작년에 제 구독자 한 분이 이런 댓글을 다셨어요. 자, 사마님, 영상은 완전 좋은데 막상 사려니까 어, 좀 무서워요. 지금 사는 게 맞나 싶기도 하고. 자, 제가 그 댓글 보고 한참 동안 생각했습니다. 자, 분석만 잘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구나. 자, 실전 타이밍까지 알려줘야 정말 도움이 되는구나. 자, 그래서 영상 여기까지 봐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시그널을 드리겠습니다. 자, 저한테 한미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주시면, 자, 제가 주요 변곡점마다 실시간 타점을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공일공 칠이사구 공일오팔. 자, 여길로 한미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요, 자, 정확한 진입가, 손절 라인, 단계별 목표가, 그리고 디테일한 대응 전략까지 싹 다 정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제 채널 구독자분들만 받을 수 있는 혜택이고, 자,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저는 전문가이긴 하지만 정보들을 파는 사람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성장해야 제 채널도 성장할 수 있고요. 여러분이 성공해야 제 채널의 신뢰도도 올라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게 진짜 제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공일공 칠이사구 공일오팔 여길로 한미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한미반도체 대응 전략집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비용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항상 성공 투자하시길 응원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사마였습니다.